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의 첨성인 인재상을 분석했던 콘텐츠에 이어 경북대학교의 2023학년도 전형계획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콘텐츠를 진행하기에 앞서 경북대학교의 인재상 그리고 경북대학교와 함께 많이 언급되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인 부산대학교의 전형계획 콘텐츠 또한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북대학교의 입학처에서 전형계획을 통해 공지한 2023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의 요약사항입니다. 따로 2022학년도와 비교한 변경사항을 직접 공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팀장이 직접 주요 변화에 대해 정리할 예정인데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해당하는 정원 내의 전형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학생부 교과 일반학생 전형이 교과우수자 전형으로 이름을 바꾸었는데 이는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과 헷갈릴 가능성을 줄이기 위함으로 보이고 전형 방법은 여전히 교과 100%로 동일하니 큰 의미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또 두 번째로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에서는 원래 1단계에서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의 5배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3배수로 학생을 선발하였으나 2023학년도부터 전부 다 5배수로 1단계 인원을 선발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다른 단계형 전형, 즉 고졸재직자 전형, 영농창업인재 전형, 소프트웨어 특별 전형도 다 3배수에서 5배수로 변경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에서 다른 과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았지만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에는 만만치 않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를 충족하지 못해 탈락하는 인원까지 고려해 배수를 비교적 크게 설정해 두었던 것입니다. 약학과의 경우 2022학년도부터 신입생 모집을 시작하였는데 2022학년도의 입시 결과는 아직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2021학년도를 기준으로 하여 의예과와 치의예과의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5배수를 선발하는 1단계 합격자 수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과한 인원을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학생들이 못 맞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실질적인 경쟁률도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과의 인원을 5배수로 설정하였는데 다른 과에서 최저학력 기준이 없더라도 학생들을 뽑다 보니 1단계 모집 인원의 배수를 늘려야 할 필요성을 느껴서 2023학년도부터 기존의 3배수를 5배수로 전환하였을 것입니다. 이팀장은 이것이 경북대학교가 기존의 2022학년도 입시에서부터 면접을 축소하고 전형을 간소화한 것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구체적인 사항을 아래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위에서의 대학 입학 전형을 살펴보시면 서류 100%, 교과 100% 등 꽤 간단하게 전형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2학년도에 들어서면서부터 이렇게 경북대학교의 전형이 간단하게 바뀌었는데 이팀장은 이러한 변화의 이유를 다음과 같이 추측합니다. 2022학년도 경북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원래도 정원 내였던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 사회배려자 전형, 그리고 2021학년도에는 정원 외 전형이었다가 정원 내 전형으로 넘어온 농어촌 학생 전형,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 기초생활 수급자 등 대상자 전형은 원래 1단계 서류 100%, 2단계 1단계 70%, 면접 30%였다가 면접을 없애고 서류 100%의 전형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의예과, 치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생겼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도 1단계 서류 100%, 2단계 1단계 성적 70%, 면접 30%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었는데 2022학년도부터는 서류 100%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및 논술 전형보다는 등급합이 1등급 하향 적용되는 등 완화된 기준을 적용하기는 했지만 전형의 단계를 없애고 일괄 합산으로 선발하되 면접 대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출 수 있는 학생들만 데려가자는 것입니다. 즉 경북대학교에서는 면접평가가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한 것인데 이는 가장 쉽게는 수험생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고 2단계에서 30%에 해당하는 면접으로 결과를 뒤집는 학생이 드물다는 것 또한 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가장 크게는 합격을 하고도 다른 학교로 이탈하는 인원이 많아서 결국에는 1단계만 통과하면 추가 합격을 할 가능성이 높아져 현재와 같은 전형 구성을 유지하면 안 되겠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1단계를 통해 3배수의 학생을 열심히 선발하여 면접평가에도 투자를 많이 했는데 어차피 면접과 상관없이 합격을 하게 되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일괄 합산 전형으로 변경해버리거나 1단계의 모집 배수를 늘려서 정시로 이월되는 인원을 줄이자는 의도입니다. 이는 춘천교육대학교에서 면접을 폐지한 이유와 비슷하니 해당 콘텐츠 또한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북대학교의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기존의 2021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 일반학생 전형은 교과 90%, 출결 10%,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은 교과 70%, 서류 30%에 두 전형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였는데 2022학년도부터는 모두 교과 100%로 바뀌었습니다. 의예과는 별도로 교과 80%, 면접 20%의 전형 방식이고요. 우선 학생부 교과 일반학생 전형은 2023학년도를 기준으로 교과 우수자 전형인데 여기에서 출결 상황은 거의 의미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에서 최저학력 기준 충족 인원을 보니까 서류 30%를 열심히 보고 평가해도 결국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탈락하게 되니 서류를 평가하는 것이 큰 소용이 없다고 판단하여 학생부 교과 전형 모두 교과 100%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전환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단적으로 2021학년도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에서 치의예과 신입생 10명을 모집하는데 334명이 지원하여 경쟁률이 33.4대 1에 육박했으나 결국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과한 인원은 77명에 불과하여 실질 경쟁률이 7.7대 1로 떨어졌으니 말입니다. 그 말인즉슨 학생부 교과 전형은 어떤 전형이든 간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것이 당락을 크게 좌우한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학생부 종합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 기존에는 의예과의 평가 요소가 서류 80%, 면접 20%의 일괄합산 전형이었는데 서류 100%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전형 계획일 뿐이고 혹시 모르니 정식 모집 요강을 제대로 참고할 것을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실기 실적 예체능 전형의 레저 스포츠학과가 교과 20%, 실기 80%의 전형에서 교과 30%, 실기 70%로 교과 비율이 10% 늘어났습니다.
다음 자료는 경북대학교의 2023학년도, 2022학년도 그리고 2021학년도까지 정원의 전형별 인원 구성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과거 2021학년도에서 2022학년도로 넘어올 때는 교육부의 논술 축소 정책에 따라 논술 전형의 모집 인원이 300명이 줄어들었고 그 대신 학생부 교과 전형 및 모든 지역인재 전형의 인원을 늘리고 또 기존의 정원 외 전형이었던 농어촌 학생 전형과 기초생활 수급자 등 대상자 전형을 정원 내로 포함시켜 모집 인원을 확대하며 정부의 정책 흐름에 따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논술 전형 및 농어촌 학생 전형과 기초생활 수급자 등 대상자 전형에는 큰 변화가 없는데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인원이 줄어들고 학생부 종합 전형의 인원이 늘어난 흐름이 부산대학교와 비슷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3학년도에는 수시에서의 모집 인원이 193명 늘어났는데 이는 정시로 이월되는 인원을 고려해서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2021학년도 입시를 기준으로 정시에서의 모집 인원은 원래 가나군 각각에서 864명, 812명으로 총 1676명이었는데 수시에서 이월된 인원이 반영돼 가나군 그리고 나군이 특성화고졸 재직자 전형까지 각각 1200명, 1001명, 68명을 선발하게 되어 정시에서 2269명을 선발하게 되었습니다. 나군의 특성화고졸 재직자 전형 68명은 농산업학과 생태환경시스템학부 축산학과에서 수시 모집 미충원 인원이 발생할 경우에만 정시 나군에서 모집하므로 해당 모집 단위에서 68명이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시에서 이월되는 인원까지 고려할 때 결국 정시에서 선발하는 인원이 늘어나기 마련이고 결국 선발 인원의 비율은 정부에서 권장하는 수시 60%, 정시 40%에 들어맞을 것이기에 수시 모집 인원을 늘려놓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북대학교의 복수 지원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에서는 최대 3회까지 복수 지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 또는 학생부 교과 일반 학생 전형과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거기에 더해서 논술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중 하나, 이렇게 세 가지로도 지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에서 의예과를 지원하면 면접이 있는 전형에 중복으로 지원할 수 없습니다. 의예과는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에서도 면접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자세한 설명 및 예시는 블로그에 첨부한 사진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경북대학교도 수시 모집에서 인원이 타 학교로 많이 빠져나가 수시에서의 이월이 꽤 발생하고 있는 걸 알고 있기에 그를 고려해서 단계와 면접을 폐지하고 일괄 합산 전형으로 전환하는 등 전형을 간소화하거나 1단계 모집 인원의 배수를 늘렸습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 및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 학생부 종합 일반학생 전형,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 중에 의예과, 치의예과, 약학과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면 무조건 합격 가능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논술 AAT 전형은 논술 70%, 교과 30%의 일괄 합산 전형인데 AAT는 논술 성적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별다른 첨언은 하지 않겠으나 해당 전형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순간 경쟁률이 확 떨어진다는 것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경북대학교의 수시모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메이저 리서치 블로그에 첨부하였으니 이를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